자, 보세요. 미분 가능한 함수, 자, 뭐 에프지의 도함수를 F', G'이라고 할 때 다음 중 옳은 거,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뭐 각각 확인하면 되겠어요. 자, 일단 일 번, 자, F'과 G'i 서로 같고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엑스이면, 그러면 뭐 적분했다 뭐 이런 뜻이겠는데, 그지? 어, 그러면 에프엑스는 지엑스를 x축의 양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것이다. 자, 일 번이 우리한테 주는 의미는 이런 거겠습니다. 일단 도함수는 같아요. 그러면 도함수, 자, 바로 이 등식의 양변을 뭐 했다? 적분했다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양변을 당연히 이제 적분할 수 있잖아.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와 지엑스 이렇게 되는데, 부정적분했으니까 뭔가 이제 적분상수가 붙었겠죠. 그죠? 그런데 여기까지가 가정이기 때문에 누가 어, 에프엑스가 더 큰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봐야 돼. 에프엑스와 여기에 이제 적분상수가 지금 지엑스 어, 이쪽의 적분상수보다, 물론 이제 어느 한쪽만 니네가 놔줘도 되지만 어, 더 크다. 그리고 에프엑스와 지엑스는 어, 원시함수 부분은 같을 겁니다. 상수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x에 대한 식은 어, 같았을 거다 이 얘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그러면 에프엑스는 지엑스를 x축의 방향으로, 양의 방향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, 자, 얘가 무슨 축으로? 어, y축으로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왜냐하면 에프엑스의 함수값이 더 커야 되니까, 그지? y축의 에프엑스의 이놈이 더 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항시켰다. 그러면 보세요. 이렇게 되는 거지. 에프엑스는 지엑스 마이너스가 되면서 어떤, 어떤 또 다른 상수가 되는 거야. 요거는 이제 뭐, 이거는 뭐 양의 상수냐 뭐냐 상관없죠. 그죠? 어. 왜냐면 얘보다는 얘가 더 크니까 빼주면, 그지? 어. 요런 느낌이다 라고 니네가 생각을 하니까 지엑스, 에프엑스는 지엑스를 양의 방향으로 얼마만큼? 어, C만큼 평행 이동하면 뭐 같다. 그래서 문제는 뭐다? 잘못됐습니다. X축의 양의 방향이 아니고 Y축의 양의 방향으로 어, 평행이동, 지엑스를 양의 방향으로 평행이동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얘가 작으니까 큰 놈이랑 맞추려면 Y축의 양의 방향으로 평행이동, 이렇게 니네가 생각하면 되는 거고요. 자, 이 번 보세요. 자, F', G' 사이의 관계는 여기 상수 부분이 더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에프영, 지영은 뭔가 부정적분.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네. 어, 양변 적분했다 그러면 뭐 에프엑스, 에프엑스. 자, 적분상수는 어느 한쪽으로만 줍시다. 이해됐죠?
그냥 어느 한쪽으로만 줍시다. 얘를 이쪽에 줘도 상관은 없어요. 자, 그래 놓고 여기 가정이 들어가니까 영 들어가면 자, 에프 영, 지 영, 영, C 이렇게 되니까 얘네들은 같으니까 날라갔습니다. 그죠? 그러면 C는 영이라는 얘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C는 영이라는 얘기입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F와 G의 영의 값은 같으니까 얘는 날라가면 이쪽에 영 되는 거고 어차피 C는 영. 자, 그러면 질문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누구? 지엑스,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하면 X 이렇게 되는데, 자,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상수함수다? 아닙니다. 일 차 또는 뭐 항등함수입니다. 이렇게 너네가 판단하면 되고요. 자, 이제 디귿은 F와 G는 서로 다른 함수이면 F'과 G'이 서로 다르다 이랬는데, 자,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서로 다르다고 해도 F'과 G'은 뭐 할 수 있습니까? 같을 수 있습니다. 왜? 상수 부분이 다르면 되니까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어, 만약에 예를 들면 어, F'x와 G'x가 X입니다. 그런데 어, 적분을 했을 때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c고 지엑스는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c 다시라면, 물론 c하고 c 다시가 항상 같다라는 보장은 없지만, 그지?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어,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서로 뭐에 다르다고 해도 미분했을 때 뭐에 같을 수 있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잘못됐죠. 결론이 잘못됐습니다. 자, 사 번. 자, 이번에는 반대죠. F'과 G'이 같다라고 해서 무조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냐? 아닙니다. 지금 얘네는 서로 무슨 관계? 대우 관계죠. 어, 그러면 답이 될 수 있는 건 몇 번? 오 번밖에 없네요. F'과 G'이 뭐에 다르면, 그러면 백 퍼센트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다를 수밖에 없죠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어. 자, 그래서 뭐 이거는 부정적분, 원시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, 그래서 적분상수에 대한 니네가 의미를 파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됐죠?